안녕하세요. 비솔루티입니다. 음, 오늘은 음, 바이올린을 처음 악기는 사뒀는데 에, 레슨을 뭐 사정상 못 받는다든지 그냥 혼자 해야 되는 상황에 계시는 분들, 뭐 예를 들어서 외국에 뭐 어디 그죠? 선교를 가셨는데 악기를 가르치고 싶은데 어, 배울 수 있는 환경이 안 되시는 분들, 혹은 뭐 한국인데 뭐 <laughs> 독도는 아니지만 어디 섬에 가 계셔서 배울 기회가 없다. 근데 그런 봉사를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나 뭐 일반 직장인들인데 시간이 없어서 도저히 레슨 받을 시간이 없다. 근데 악기는 좀 해보고 싶다. 그래서 조금 어 제가 실험적이긴 하지만 어 독학할 수 있는 그런 어 컨텐츠를 한번 좀 이어가려고 해요. 음, 물론 기존에 <clears throat> 배우고 계시는 분들은 그냥 참고만 하시고, 사실 오늘 찍는 거는 정말 어, 한 시간 연습해서 어, 스스로 혼자서 그냥 연주해 볼 수 있게끔 하는 거니까 어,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정말 그냥 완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분이 바이올린을 배울 때 어, 이렇게 어, 하면 어, 연주도 할 수 있다. 아, 그 정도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예전에 에이케이센터, 애경백화점 그 문화센터 이제 거기서 이제 수업을 어, 꽤 오래전에 이십 년 전 뭐 이렇게 한 적이 있는데, 어, 여러 명이서 두 시간, 열 명 정도 되는 분들이 두 시간 안에 이제 배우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하루는 활 잡고 하루는 악기 메고 뭐 그 다음에 곡 나가고 이게, 이게 일주일 만에 하다 보니까 너무 텀이 길잖아요. 그래서 처음 오시면 어, 그걸 연주할 수 있게끔은 해드렸거든요. 어, 간단하게 어, A major scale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어, 작은 별 변주곡 중에 어, 제일 쉬운 거, 어, 처음에 나오는 거, 그거를 연주할 수 있게끔 어, 제가 한번 어, 레슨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고요. 음, 그리고 저는 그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어, 저도 대학교 때 시행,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지만 레슨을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 어떤 거부터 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어, 뭐 시노자키, 뭐 호만, 어, 스즈키 이런 교재가 많긴 하지만 이렇게 딱 그냥 악보만 봐서는 이걸 어떻게 이 아이한테 맞춰서 가르쳐야 될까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어, 어떤 걸 할 거냐면 어, 예를 들어서 스즈키 일 권, 스즈키 이 권 어, 이렇게 가리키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음, 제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그 노하우들을 좀 뭐 이렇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일단 어, 제목 자체가 어, 독학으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악기 드는 거, 활 잡는 거, 그 다음에 어, 왼손 눌러봐서 제가 테이프까지 준비했어요. 실제 제 악기에 이런 거 붙여본 적이 없는데 어, 실제 붙여보고, 그래서 어, 근데 처음에 애로사항이 뭐냐면 어, 악기를 사셨는데 이게 튜닝이 안 돼 있으면 어, 안, 참 곤란하겠죠. 어, 그래서 우선은 어, A선하고 라, 그 다음에 어, 미줄, 어, 그거 튜닝이 된 상태에서 어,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전제 조건이 그거 하나만 되면 될 것 같고, 악기와 활, 악기와, 악기와 활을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 스즈키 일 권 어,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스즈키 일 권. 그래서 처음에 작은 별, 어, 작은 별 변주곡을 연주할 거예요. 어, 이렇게 하도록 하고요. 우선 제가 연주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곡을 연주할 거니까 어, 한번 보세요. 자, 악기 들고 활 잡고, 네, 이거예요. 그래서 어, 특히 애기들, 어, 악보를 못 보는 애기들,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전혀 다른 악기를 해보지 않으신 분들 처음에 할 때 어, 이 곡을 많이 시키시더라고요. 저도 뭐 제가 이게 뭘 개발한 건 아니고 어, 이렇게 가리키는 걸 많이 보고 저도 이제 습득을 한 건데, 우선은 악기, 어, 독학이니까 악기 매는 거, 그 다음에 어깨 받침 끼는 것부터 배워야 되겠죠. 어, 어깨 받침을 일단 어, 이 악기 모양하고 반대 모양으로 어, 이, 일단 껴야 되고요. 예, 여기 그렇죠? 이렇게 보세요. 어깨 받침을 이렇게 어, 그 아칭 이 둥근 거에 반대로 이렇게 끼시고, 음. 자, 제가 영상에도 찍어 놨지만 한번 해볼게요. 순서대로. 자, 수직으로 옆으로 어, 귀 정도 이렇게 팔 쭉 펴셨다가 귀, 그 다음에 귀에서 어깨 이렇게 타고 내려오시면 어깨 받침이 어깨에 대충 걸릴 거예요. 그럼 수직으로 고개를 돌리시고 팔 내리시고, 자, 팔이 수직이 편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내 몸 안쪽으로 편한 데다 올리시고 이렇게 당기시는 거예요.
네, 반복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요런 식으로 네, 찾는 방법이 있고, 보통 선생님들 어떻게 많이 가르치시냐면 어, 오른, 오른 어깨에다가 왼팔을 올리세요. 예, 왼팔을 올리셔서 이 어깨 받침 낀 악기를 이런 식으로 많이 끼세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떨어지지 않을 정도만. 예, 그래서 이렇게 바로 시작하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일단 되신 분은 이제 활을 한번, 자, 악기 잡는 것도 참, 아, 처음에는 부담스러우니까 이 목을 잘 잡아주시고, 이게 목이라 그럽니다. 넥, 예, 잡아주시고 활을 잡을 건데, 처음에 연필로, 연필로 해보시면 돼요. 연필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손바닥이 있죠? 예, 손가락이 다섯 개 달려 있는데 잘 보시면 활을 잡을 때 이게 반대편에 있고 나머지 네 개가 이쪽에 있어요. 예, 그래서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 둘, 셋, 네 개 사이에 엄지를 갖다 놓는다고 생각할게요. 이게 맞다는 게 아니고요. 어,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다 바뀔 건데 우선은 첫날이니까 네, <laughs> 싫어요 눌러도 상관없는데, 자, 제가 가리키는 방식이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 손가락 네 개가 있으면 엄지를 중간으로 갖다 놓을게요. 그러면 엄지가 이, 이쪽에서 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간에 아무리 갖다 놓으려고 해도 이 손가락이랑 만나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잘 보시면 어떻게 하냐면 엄지를 여기다 반대편에다 대고 하나, 둘, 그 다음에 하나, 둘, 두 개, 두 개. 그럼 어떻게, 아까 어떻게 된다 그랬죠? 엄지랑 이 중간 손가락이랑 만난다 그랬죠? 예. 그래서 구부러지는 데는 하나, 첫 번째 구부러, 첫 번째 구부러지고, 첫 번째 구부러지고, 새끼손가락만 끝에다 대고. 네, 요런 식으로. 그래서 어, 첫 수업 시간에 뭘 많이 하냐면요. 활을 엄지를 반대편에다 대고 두 손가락, 두 손가락 얹어놓고 확인하는 거예요. 자, 엄지가 중간 손가락하고 만난다. 네. 그래서 다시 뗐다가 잡았다가 한번 보고, 뗐다가 잡았다가 한번 보고. 네, 다시 설명하자면 손바닥이 있으면 엄지만 반대편에 있으니까 중간에 갖다 놓고, 근데 방향이 이쪽이니까 얘랑 만나게 돼 있고, 그러니까 요렇게만 기억하시면 돼요. 중간 손가락하고 엄지하고 만난다. 그대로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네. 그래서 활이 물론 첫날이라 어깨 힘 바짝 들어서 엄청 세게 잡을 거예요. 예. 하지만 이걸 여러 번 해보시면 익숙해지고, 요게 중요하다는 거 기억하시고, 일단 연주를 해야 되니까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도 많이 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잡고, 그냥 이렇게도 잡고.
금방 되지 않아요. 예, 수만 번, 수천 번 해야지 자연스러운 자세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악기 매는 거 해볼게요. 자, 팔 쭉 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방법이 있었고, 자, 어떻게? 여기 어깨 잡고 그냥 바로 올려서 고개 턱만 돌려서 이렇게 악기 잡는 법. 네, 요거 여러 번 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여러 번 돌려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활 어떻게? 활, 자, 엄지를 반대편에다 대고, 그 다음에 나머지 네 손가락을 올리는데 네 손가락의 중간에다가 엄지를 갖다 놓는다. 네, 요거 기억하셔서, 자, 요 상태가 됩니다. 네, 그래서 스즈키 처음 첫, 첫 페이지에 어, 보시면 리듬이 이렇게 나와요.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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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자, 우리가 악기를 처음 들었고 활을 처음 했기 때문에 익숙하지가 않죠. 그래서 활 쓰는 건 생각하지 않을게요. 그냥 어, 이렇게 많이들 가르치시더라고요. <laughs> 저도 배운 거지만 따라해보세요. 자동차가 붕붕. 예, 십육 분음표 네 개, 팔 분음표 두 개. 그 리듬을, 어, 제 책이 굉장히 오래됐죠. 예, 저희 딸이 쓰던 건데 보시면, 네, 딴딴딴딴 빰빰. 요 리듬을 자동차가 붕붕 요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해볼게요. 활 쓰는 거 기억, 그냥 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여기 활 흰 나무 까만 나무 중간에다 대시고 자동차가 붕붕 요거만 하시는 거예요. 자동차가 붕붕 스탑. 예, 요게 처음 이게 스즈키 구 판인데요. 이거의 첫 페이지의 연습 방법이에요. 연습 활쓰기 자세가 나와 있어요. 쉼표까지 사분의 삼 박자로 쉬고 쉬고 쉬고. 네, 이게 한 줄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 게 사분의 사 박자 연결해서 자동차가 붕붕, 자동차가 붕붕, 자동차가 붕붕, 자동 붕붕. 네, 요게 미입니다. 미. 제일 얇은 줄이 미예요. 제일 얇은 줄 미예요. 미. 그 다음에 옆줄이 라. 요 정도 아, 아셔야 됩니다. 미, 라, 레, 솔. 그래서 오늘은 라하고 미 줄 두 개만 쓸 거고요. 어, 그래서 A 메이저도 알려드릴 거예요. 왼손 짚는 것도. 왜냐하면 악기 처음에 들기, 드는 것도 쉽지 않기 때문에. 음. 자, 악기를 맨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자세를 잡아보라고 하면 자세를 이렇게 잘 잡으세요. 근데 악기만 잡으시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어깨도 올라가고 손도 이렇게 음, 찌그러들고. 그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팔 쭉 펴서 애기 앉듯이 이런 식으로, 악기 들었을 때도 이런 식으로. 자, 제 팔 보이시죠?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무슨 모양을 만들지 마시고 원래 이런 모양으로, 예, 원래 편한 자세로 이렇게 올리시고, 아까 그 연습한 게 되면 그 밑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이제 줄 바꾸기 연습이라는 게 있어요. 자, 흰 나무, 까만 나무 중간에다 놓으시고, 자동차가 붕붕 쉬고, 자동차가 붕붕 쉬고, 쉬고, 네, 그 다음 게 이제 연결하는 거예요. 네, 요 정도 됐으면 이제 줄 연습은 다 했고요. 어, 이제 어, 손가락을 빠르게 옮겨 놓는 연습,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손가락을 이제 짚으란 얘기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일 번 손가락을 짚을 건데, 아, 우선적으로 여기 이 곡은, 어, A 메이저 곡이에요. 샵 세 개예요. 파, 도, 솔에 샵이 있는데, 어, 그거 생각하지 마시고, 어, 아까 미줄이라 그랬죠. 미줄에 미, 그 다음에 파샵. 예, 미, 원래 미, 파, 이건데 미, 파샵. 그 다음에 솔, 라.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어떻게 하냐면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 삼 번을 딱 붙이는 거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라, 제가 라를 튕겨 볼게요. 라, 두 번째 줄이 라죠. 라. 그 다음에 일 번 손가락, 우리가 알고 있는 일 번 손가락, 이걸로 일 번, 그 다음에 벌려서 또, 그 다음에 붙이는 거예요. 이, 삼 번만 붙일게요. 레, 그 다음에 미, 그 다음에 파샵, 똑같은 자리 또 벌리고, 그 다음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손가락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음, 어렵군요. 음. 자, 어, 그래서 이 스티커를 한번 이제 붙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미리 좀 잘라놨는데 가위로 스티커가 있으시면, 자, 보세요. 라, 시, 라, 시에 해당하는 거에다가 붙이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냥 대충 대충 붙일게요, 제가. 이런 식으로 시. 그 다음에 아까 도샵 하기로 했죠. 라, 시, 도, 파, 도, 솔, 샵이니까 도샵. 예, 이 번 손가락이 여기죠. 이제 벌어졌죠. 여기가 도 제자리고, 어, 여기가 도샵입니다. 거기다 한번 붙여볼게요. 자, 보세요. 라, 시, 도, 도샵이에요. 도샵. 손가락 벌렸죠. 예. 도샵. 오늘 라줄하고 미줄만 쓸 거라서 여기 이렇게 대충 붙일게요. 라, 도샵. 그 다음에 이, 삼 번 붙이기로 했죠. 여기가 레입니다. 삼 번. 일, 이, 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음. 자, 여기가 레입니다. 레. 네. 이제 잘 보이시죠? 보세요. 라, 그 다음에 시, 그 다음에 도, 레, 그 다음에 영 번 미, 그 다음에 파, 그 다음에 솔, 라. 요대로 연주하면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스케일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어, A 메이저 장조. 그 다음에 일 번 누를게요. 보이시죠? 이 번. 그 다음에 옆줄 미줄 가서 영 번. 그 다음에 누르고 여기 파샵, 솔샵. 네, 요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도레미파솔라시도처럼 장조예요. 거꾸로 하면 요 정도만 인지하시면 돼요. 이 곡 하실 때. 그래서 이, 이 정도만 하실 수 있으면 뒤에 있는 곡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음, 세네 곡까지 다 할 수 있고요. 그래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자, 독학 하시는 거니까 이게 다운이에요. 내리말, 내리는 거. 그 다음에 올리는 거. 올리는 거예요. 자, 흰 나무, 까만 나무 중간에서 라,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올리말이죠. 그 다음에 내리말. 항상 내리말 올리말로 되는 건 아니고요. 어, 보통 내리말로 많이 합니다. 예. 자, 무조건 내리말로 하는 게 맞는 건 아니에요. 절대. 자, 스케일 보시면, 자, 여기가 두 번째 줄이 라라 그랬죠. 라, 그 다음에 시, 그 다음에 도.
레. 그 다음에 영 번 미, 제일 얇은 미, 파, 솔, 라. 요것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작은별 변주곡 보시면 영 번이라고 돼 있고 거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 아까 그 스케일 하셨잖아요. 여기 악보에도 맨 밑에 보시면 이런 게 나와 있어요. 자, 라시, 라시, 도, 레 일, 이, 삼 쭉 다 눌러볼게요. 그래서 띄시면 그 다음에 띄고 띄고, 네, 그 다음에 한 번 더, 그 밑에 거는 음, 네, 요렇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동차가 붕붕 요것만 기억하라 그랬죠. 어, 그래서 이제 연주를 해볼게요. 자, 이제 악보를 보시고 작은별 변주곡 보시면, 네, 잘 보시면 처음에 라, 그 다음에 미, 파, 미 돼 있죠. 그 리듬 가지고 그대로 짚기만 하시면 돼요. 제가 손가락 한번 해볼게요. 다 띄고 있죠. 그 다음 미예요. 그 다음에 미줄에 일 번을 누르면 파예요. 자, 손가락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원래 이게 가려져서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띄시면 미. 그 다음에 레가 어디냐면 라, 시, 도, 레 세 개를 같이 누르셔서 띄시고 띄시고, 그 다음에 또 미예요. 그럼 영 번. 그 다음에 또 일, 이, 삼 또 누르는 거예요. 한꺼번에. 이게, 이게 타이밍이 좀 맞아야 돼. 떼자마자 일, 이, 삼을 한꺼번에 자동차가 붕붕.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제 타이밍. 그 다음 영 번. 그 다음에 파. 자동차가 붕붕. 네, 그래서 내리말로 시작해서 내리고 올리고 자동차가 붕붕 기억하시고, 어, 이게 잘 되시는 분은 거꾸로 올리말로도 자동차가 붕붕 이렇게 해보시면 됩니다. 어, 전혀 레슨을 안 받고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사실은 현장에서 이렇게, 어, 뭔가 이렇게 어, 잡아, 자세를 잡아주면서 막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애로사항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 하지만 어, 뭐 진짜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혼자 해야 되는 경우에는 어, 또 많이 참고하셔서 보시고 어, 그렇게 한번 도전을 해보십시오. 독학도 독학은 한계가 있어요, 분명히. 어, 하지만 요런 곡들은 또 혼자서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 같은 거 신경 써야 되니까 다른 영상도 잘 보시고 어, 또 질문사항 있으면 어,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 고려해서 다음에 또 찍을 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